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군입니다. 자, 프리미어리그 이십팔 라운드 리버풀과 웨스트햄의 경기 이제 곧 시작이 됩니다. 선발 라인업 먼저 보겠습니다. 알리손 골키퍼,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이브라히마 코나테, 버질 반다이크, 앤드루 로버슨, 파비뉴, 조던 헨더슨, 나비 케이타, 사디오 마네, 루이스 디아스, 모하메드 살라가 오늘 경기 선발로 나서겠습니다. 자, 주중에 노리치 시티와의 에프에이컵 십육 강전 승리하고서 다시 한번 네, 좀 베스트 라인업이 가동이 됐습니다. 티아고는 아직도 부상 중이고요. 조엘 마팁이 이번 경기에서는 질병으로 어, 결장을 합니다. 그래서 코나테가 나왔습니다. 자, 과연 웨스트햄, 사실 전반기 때 리버풀이 패했던 두 팀 중 하나였죠. 한 팀은 레스터였고요. 레스터는 잡았고 과연 웨스트햄 상대로도 복수에 성공하면서 이 우승 레이스 계속해서 맨시티를 바짝 추격할 수 있을지 경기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사디오 마네! 케이타의 방향 전환이 좋았, 좋았고요. 그리고 아놀드의 에, 크로스인데 온사이드네요. 온사이드예요. 아놀드 어시스트, 마네의 좋은 침투. 네, 프리미어리그 이십팔 라운드 리버풀과 웨스트햄의 경기는 전반전 일 대 영으로 리버풀이 앞선 상태로 끝이 났습니다. 일단 리버풀은 앞서서 프리뷰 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준비를 해왔었고요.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는 오늘 경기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나섰습니다. 일단은 선수비 그리고 후역습 스타일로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공 받으면 중원까지 일단 연결이 되면은 중원에서 빠르게 전방 쪽으로 롱패스로 공을 넘겨주고 있는데요. 일단 주로 이제 안토니오 선수가 아무래도 굉장히 빠르고 힘있고 또 슈팅 능력까지 갖춘 선수이기 때문에 안토니오가 계속해서 쭉 달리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전반 막판에 좀 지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안토니오가 계속해서 그래도 오늘 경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오늘 웨스트햄이 나중에 또 얘기가 나오겠지만 데클런 라이스가 오늘 경기 결장을 아예 해버렸습니다. 이게 무슨 부상인 건지 혹은 뭐 코로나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뭐 이제 개인적인 사정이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갑작스럽게 좀 결장을 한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웨스트햄은 아쉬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소책의 파트너는 어, 란지니 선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양쪽 윙어에는 오른쪽엔 당연히 제로드 보엔이 서 있고 왼쪽에는 이제 니콜라 블라시치를 세워둠으로써 어, 사 사 이 포메이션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라인을 많이 내려서 수비적인 운영을 하긴 합니다만 풀백들, 그러니까 리버풀의 양 풀백들이 좀 전진해서 빌드업을 하려고 하는 것을 저지하기 위한 그런 압박 정도는 양 윙어들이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웨스트햄이 지금 오 위에 위치해 있고 또 득점력도 굉장히 좋은 팀이고 또 오늘 경기 보면은 안토니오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기 때문에 한 골 차로 리버풀이 앞서고 있긴 하지만 좀 불안불안한 면이 있거든요. 왜냐면 또 세트피스에서도 웨스트햄은 또 힘을 낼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이런 실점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전반 막판에 조금 오프사이드인 것 같긴 했지만 위험한 상황도 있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하면 리버풀은 좀 추가 득점이 필요하다. 득점한 이후로도 계속해서 리버풀이 어느 정도 찬스를 많이 만들어냈었기 때문에 후반전에도 추가 득점을 좀 기대할 수 있는 요소가 있고요. 득점 상황을 보면 일단 케이타가 오늘 경기 일단 나섰는데 나쁘지 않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놀드에게 전환 패스를 잘 줬고 아놀드가 가슴으로 받아서 빠르게 박스 안으로 볼을 투입한 것이 유효했죠. 사디오 마네는 거의 동일선상에서 크레이그 독슨을 벗겨내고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일단 전반전 활약을 생각을 하면은 파비뉴가 오늘 굉장히 몸이 가벼워 보입니다. 로빙 패스의 정확도, 선택 이런 것들도 좋지만 수비 커버 이런 것도 훌륭하고요. 그래서 오늘 경기 파비뉴가 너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루이스 디아스. 아, 디아스는 정말 미친 선수 같습니다. 그동안 이제 리버풀이 좀 필요로 했던 유형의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빠르게 적응을 맞춰서 오늘 경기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는 루이스 디아스입니다. 반대로 이제 살라는 오늘 경기 뭔가 될 듯 말 듯 하면서 안 되는데 솔직히 요즘 계속 살라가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좀 디테일적인 부분, 컨트롤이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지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네이션스컵 여독이 있기 때문에 휴식이 좀 더 필요한 게 아닌가 싶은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웨스트햄이 지금은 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 칠십오 분 정도까지는 계속해서 지금의 기조를 유지할 거예요. 왜냐하면 효과가 아예 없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안필드 원정에서 승점 일 점 얻는 거는 나름대로 또 챔스권 경쟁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웨스트햄은 일 점으로 어느 정도 어, 만족을 하고 돌아가기 위한 운영을 할 거고요. 물론 이제 칠십오 분 이후로도 계속해서 웨스트햄이 스코어로 밀리고 있다면은 좀 더 적극적인 공격을 펼치겠죠. 그런 부분들을 리버풀은 후반전에 조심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후반전 어떻게 전개가 될지 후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리미어리그 이십팔 라운드 리버풀과 웨스트햄의 경기는 일 대 영으로 리버풀이 승리를 거두면서 맨체스터 시티와 삼 점 차 간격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경기 후반전은 크게 변화는 없었습니다. 웨스트햄은 후반전에 보엔이 정확하게 어떤 상황에서 부상이 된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킬레스건 발목 쪽 이쪽이 좋지 않아 보였거든요. 오른발 쪽이었는데 부축을 하면서 아웃이 됐는데 이른 시간에 그 부분이 웨스트햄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운 장면이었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제 교체해서 들어온 벤라마가 너무 못했기 때문에 더더욱 아쉬움이 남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보엔이 아무튼 좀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뭐 벤라마는 조금 불가항력적인 교체여서 그렇다 쳐도 마크노블을 투입을 하고 블라시치를 빼면서 삼선에서 소책과 파트너로 뛰던 란지니를 공격적으로 올리는 선택을 합니다. 모예스 감독이. 이게 굉장히 유효했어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좀 더 뭔가 웨스트햄의 공격이 잘 풀렸죠. 앞쪽으로 나가는 패스의 퀄리티가 훨씬 좋아졌고 또 란지니 스스로 움직임을 통해서 볼을 간수하거나 혹은 상대 수비를 끌어들이는 이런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마크노블을 투입하고 란지니를 올리는 선택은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다고 저는 봅니다. 하지만 문제는 골이 안 들어갔어요. 왜 골이 안 들어갔냐면 그만큼 리버풀의 수비 커버가 굉장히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나비케이타도 중요한 커버를 한번 해냈었고요. 또 알렉산더 아놀드도 전반전에 중요한 커버를 한번 했었죠. 또 그 이후로 란지니가 공을 잡았을 때 끝까지 따라가면서 방해를 하면서 홈런을 치도록 유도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투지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웨스트햄이 좋은 장면을 만들어냈음에도 불구하고 네, 득점에는 실패를 했습니다. 리버풀은 후반전에 뭐 별다른 변화는 없었습니다. 전반적인 얘기를 좀 해보자면은 살라가 일단 굉장히 오늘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 보였습니다. 미세한 컨트롤, 뭐 슈팅 이런 것들의 영점도 잘 안 맞았었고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교체 아웃되면서 표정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아마 본인에게 굉장히 많이 좀 실망을 하고 화가 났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좀 옹호를 해주자면은 살라는 굴릴수록 좀 강해집니다. 어깨는 쓸수록 강해진다. 뭐 이런 또 명언 아닌 명언이 있듯이 살라는 좀 굴릴수록 강해지는 스타일이라서 지금 이제 주말에 지난주에 첼시와의 이 경기를 치렀었고 에프에이컵을 쉬었거든요. 그래서 한 육 일 정도? 예, 육 일 정도 휴식을 취하고 나온 거기 때문에 아마 인테르전에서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반대로 루이스 디아스는 후반전에도 굉장히 폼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토트넘한테 고맙다. <laughs> 토트넘이 아니었으면 겨울에 루이스 디아스가 안 왔을 거거든요. 그래서 고맙다 토트넘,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오늘 경기 사실 한 골차라는 조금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면서 조금은 깔끔하지 못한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에 뒷맛이 조금 씁쓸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리그 우승 타이틀 경쟁에 있어서는 승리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오심이 있었든 뭐가 있었든 어쨌든 승리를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승점 삼 점을 따냈다라는 것에 일단 큰 의의를 둘 수 있겠고요. 또 그리고 웨스트햄은 강팀이었잖아요. 리그 오 위쯤에 위치하고 있는 또 굉장히 까다로운 상대였기 때문에 이 팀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다라는 거에 네, 좀 더 초점을 맞추면은 이번 승리가 좀 더 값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프리뷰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이 차전 리버풀과 인테르의 경기입니다. 이번엔 안필드에서 펼쳐지고요. 현재 이 대 영으로 리버풀이 앞서고 있죠. 삼월 구일 수요일 새벽 다섯 시에 펼쳐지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 역시 프리뷰 리뷰 영상 올라오고요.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